여기가 일월 중순부터 가온했던 데였죠?
예, 예.
제가 지금 올해 샤인머스켓 농가분들한테 들은 얘기가 올해 뭐 비도 굉장히 많이 와서 일조량도 부족하고 그 다음에 교차가 크다 보니까 생육 상태가 굉장히 좀 불안하고 특히 알, 알이 굉장히 비대가 안 된다는 얘기를 제가 많이 들었거든요.
예, 예, 예.
아직 연하기는 안 온 것 같은데 비대는 어떻게 잘 되고 있나요?
예, 예. 비대는 뭐 어느 정도 뭐 작년보다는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올해가. 밤 온도를 작년에는, 작년까지는 십삼 도를 했었는데 올해는 십오 도로 하다가 이 차 지베렐린 처리하고 나서는 십팔 도로 맞췄는데 그게 좀 그 다른 집보다 유해한 것 같아요.
예, 예, 예. 음. 예, 예. 아,
그 다른 집들은 보면 보통 한 십 도, 십삼 도, 뭐 십이 도 그 야간 온도를 하는데 그럴 경우에는 잔알도 많이 생기고 별로 안 좋았어요. 안 좋은 농가가 많은데 저희들은 그 일본 매뉴얼, 일본 하우스 매뉴얼을 보고 농사를 올해는 그대로 지금 해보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그게 좋으면은 내년부터 어, 그렇게 농사를 지으려고 지금 어, 시험을 하고 있는 거죠.
음, 가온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그 농가분들 스스로 어쨌든 이 온도 관리를 할 수 있으니까, 예, 밤 온도를 좀 높게.
예, 예. 예.
아무래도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은 그 기름값이 많이 들 텐데.
기름값. 근데 이제 그거는 하우스 시설이 잘 되어 있, 뭐 카텐이 좀 잘 되어 있다든지, 뭐 저희 같은 경우는 카텐이 삼중이니까, 그리고 이제 비닐이 어, 다른 분들은 영 점 일을 쓰는데 저희들은 영 점 일오 어, 일제 필름을 써가지고 그 보온되는 효과가 다른 집보다 틀려요.
아, 예, 예. 예, 예. 아, 그래서 특별히 뭐 요새는 뭐 십팔 도로 맞춰도 그 기름을 뗀다거나 그렇지는 않으시겠네요.
예, 그렇지는 돌아가진 않습니다.
아, 아.
예.
어쨌든 밤 기온을 좀 높게 가져가는 게 중요하겠다.
예. 그게 그 원래는 주, 어, 상당히 좋은 효과를 본 것 같아요.
예. 음. 보면 확실히 그 탑포장들은 이렇게 잔알도 많이 박히고 알이 굉장히 안 커서 고생 중이시라는데, 음, 비대가 좀, 예, 예, 좀 그래도 순조롭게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뭐 어느 정도는 됐습니다. 예, 예. 지금 아직까지 어, 비대 한참 되고 있는 중이니까.
예, 예.
예. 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잘 되죠.
음.
잘 크고 있네요.
예. 아, 그렇죠.
온도 관리 얘기해 주셨고, 지벨린 처리하고 좀 알 크기를 위해서 좀 해주셨던 뭐 처리들이 있을까요?
아, 그거는 이제, 어, 저희들은 알게 하고, 어, 계속, 어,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이렇게 해서 한 두 번, 지금 한 세 번째, 어, 두 번 했습니다.
예.
두 번 하고, 어, 오늘 한 번 더 할 예정입니다.
예, 두 번 하셨고, 오늘 한 번 더 하시고,
예, 예. 저희한테 강의를 들은 사람들은 올해 알게를 많이 썼다니까요.
음,
알게 많이 쓰고 한 사람들은 순이 잘 나왔고,
여기 뭐 잎 상태나 이런 건 좀 어떤가요? 잎 상태는, 예, 잎 상태는 되게 좋아 보이네요.
나 입상대는 올해는 깨끗합니다. 예,
예. 잎도 뭐 딱 역시 크기도 적당하고, 예.
예.
근데 올해는 여기 좀 중간이 좀 그래도 있네요.
아, 많이, 많이 접했지요.
어떻게 된 건가요?
예. 근데 이제, 그, 다음에 한번 그거 할 때, 어, 순작업 할 때 조금 더 잘라내야지요.
예. 음.
햇빛이 많이 들어오도록.
예, 예. 그러니까 평소 삼재적심 하셨던 것보다 좀 위에가,
예, 조금 더, 예. 요 비닐 끝에서 한 입 더 나오면 자르면 돼요.
예, 예.
그러면 나중에 요게가 한 이십, 삼십 센티미터 얘들이 자라기 때문에 이십, 삼십 센티미터 이만큼 환기통이 생기는 거예요.
삼재적심 안 하신 건가요?
했잖아요, 지금. 삼질적심 해가지고 빠졌는데.
아, 한 건데 잎, 좀 순을 좀 더 이렇게 더 이렇게,
이래, 이래. 예, 예, 여기서 길게 받은 거지.
음,
아, 위에서 하나, 둘, 세 개.
예.
세 개 났으니까 요거 끊었는데, 두 개 더, 예, 예.
여기서 끊었는데, 아, 두 마디를 좀 더, 잎을, 그러니까 잎을 두 장 더 확보하신 거네요?
확보를 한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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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평소보다. 삼재적심 하시고. 예. 그렇게 하신 이유가 있나요, 올해?
아니, 그게 이제 환경이 안 좋기 때문에 한 개라도 더 확보를 하자.
예, 예. 아, 아, 공장, 예. 광합성을 하는 공장을 조금이라도 더.
예, 예, 예,
그 여기는 지금 항상 지금 삼 년째 이제 퇴비나 유박 안 하시고, 뭐 알가소일, 하이그린, 바사코트 이렇게 넣으셨는데, 그 가을쯤에 밑거름 하시고, 지금까지 그 다음에 양분 관리는 어떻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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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양분 관리는 거의 안 합니다. 물만 풉니다.
그러니까 농가분들이 사실 알이 안 크고 생육 상태가 안 좋으면 물 풀 때 관주비료 많이 푸시잖아요.
근데 관주비를 많이 하면은 결국은 순이 나오거든요.
예, 예.
어, 근데 이제 저희들 이거 이제 보다시피 순 쳤는 게 보면은 이거 며칠 전에 순 한 번 밖에 안 쳤거든요.
예, 예.
어, 그러니까 비료를 한 무게 많이 안 주면은 순이 적게 나가요.
어쨌든 지금 뭐 기본적으로 여기는 바사코트를 삼백 평당 한 포씩 까시고, 예.
예. 예. 어, 그러니까 요 육백 평이니까 두 포 들어갔지.
예. 그러니까 그걸 믿고 <laughs> 추가적으로 뭐 관주비료나 이런 건 많이 안 하시고, 예.
예, 예. 별로, 예, 예. 그 왜냐하면은, 예, 예, 예.
그러니까 아주 연하게 타서 그냥 조금 조금씩 주시는 정도로만, 예, 하고 계시네요. 예.
이게 바로도 여기 타가지고 바로도 들어가고.
예. 올해는 근데 여기 육백 평에 얼마나 다셨어요?
아직 그거는 그걸 해봐야 되는데, 뭐야, 봉지를 씌워봐야 하는데 작년보다 조금 더 많이 달린 것 같아요.
예. 작년에 얼마나 다셨었죠? 육백 평에?
작년에 한 칠천 개.
아, 작년에 육백 평에 칠천 송이.
예.
그럼 올해는 뭐 팔천 송이 보면 될까요?
예, 그 정도.
어. 요새 아직도 농가분들 육백 평에 만송이 이제 그렇게 안 다시죠, 아직 이제.
아이, 그래도 할만합니다. 예.
<laughs>
이제는 좀 적게 다 합니다.
예. 또 너무 커도 안 되잖아요, 요새는.
예.
예. 적당한, 예, 적당한 비대와 그다음에 당도가 얼마나 잘 나오는지 한번.
너무 큰 거 싫어합니다. 예. 예, 당도가 하여튼 뭐, 당도가 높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유월, 한 유월 말쯤에 수확하신다고요?
유월 말 칠월 초.
아, 그럼 제가 한 유월 한 뭐 이십 며칠경 한번 체크를 하러 오겠습니다, 여기를.
예, 예.
예, 예.
예, 예.